60대부터 돈보다 더 중요한 것 5가지 모르면 후회합니다. 우리는 평생 돈을 벌기 위해 노력합니다. 돈이 많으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60대 이후에도 정말 중요한 것이 돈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 후회합니다. 왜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60대 이후 돈보다 더 중요한 5가지 인생 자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걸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노후는 완전히 다릅니다. 끝까지 보세요. 첫째, 건강이야말로 돈보다 더 중요한 자산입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걸 잃습니다. 돈이 많아도 병원 침대에 누워있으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젊었을 때는 몸이 알아서 버텨줬지만 이제는 우리가 몸을 지켜줘야 합니다. 평소 관리하지 않으면 병원비로 돈이 새어나가고 삶의 질이 떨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돈을 버는 이유도 결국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함이 아닐까요? 매일 30분 이상 걷기, 건강검진 필수, 식습관 개선, 규칙적인 수면, 근력 운동을 실천하세요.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하루라도 건강을 소홀히 하면 그만큼 우리의 노후는 불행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건강을 관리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노후는 극명하게 다릅니다. 병원에 의존하는 삶이 아니라 활기차고 자유로운 삶을 선택하세요. 건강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둘째, 관계가 결국 우리를 행복하게 합니다. 돈이 있으면 뭐하나요? 함께할 사람이 없으면 외로운 삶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주변에 사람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일부러라도 관계를 관리해야 합니다. 관계는 투자와 같습니다. 지금 노력해야 나중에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바쁜 생활 속에서도 친구들과 연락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친한 친구뿐만 아니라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최소 3명의 친구와 주 1회 이상 연락하세요. 가족과의 소통을 게을리하지 마세요. 새로운 모임에 참여해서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연결되는 것도 중요합니다. 젊은 세대와 교류하는 것도 삶에 활력을 줍니다. 고립된 사람은 더 빨리 늙고 건강도 나빠집니다. 반면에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들은 더 행복하고 건강한 노후를 보냅니다. 외로움을 방치하지 마세요. 적극적으로 사람을 만나세요. 셋째, 경험이 결국 우리 인생을 채워줍니다. 돈을 모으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 우리가 남길 수 있는 것은 경험입니다. 돈만 아끼다 보면 결국 후회만 남습니다. 새로운 경험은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듭니다. 1년에 최소 2번은 여행하세요. 낯선 곳에서 새로운 경험을 하면 사고방식도 새로워집니다. 여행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을 풍부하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새로운 취미를 도전해보세요.
요리나 외국어를 배우고 일기를 쓰며 삶을 기록해보세요. 너무 늦었다고요? 아닙니다. 지금이 가장 빠른 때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은 바로 지금입니다. 하고 싶었던 일을 미루지 마세요. 언젠가 해야지 하다가 결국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후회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시간은 절대 되돌릴 수 없습니다. 지금 시작하세요. 넷째, 정신적 여유가 우리를 더 행복하게 만듭니다. 돈이 많아도 불안하면 행복할 수 없습니다. 돈이 모든 걸 해결해주지 않습니다. 돈보다 더 중요한 건 마음의 평온입니다. 하루 10분 명상하세요. 감사일기를 쓰며 작은 것에도 만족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스트레스 관리법을 배우고 자연과 가까이 지내며 나만의 힐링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내 마음이 편해야 인생이 편합니다. 돈이 있다고 걱정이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결국 우리를 행복하게 만드는 건 마음의 안정입니다. 더 늦기 전에 삶의 여유를 찾는 법을 배우세요. 다섯째, 의미 있는 목표를 갖고 살아야 합니다. 돈을 버는 것이 목표였던 삶에서 이제는 의미 있는 삶을 살 때입니다. 남은 인생을 어떻게 보낼지 고민하세요. 나이 들었다고 끝이 아닙니다. 여전히 우리는 성장할 수 있습니다. 작은 목표를 세우고 봉사활동에 참여하며 경험을 나누는 콘텐츠를 만들어 보세요. 새로운 직업이나 사업도 도전할 수 있습니다. 삶의 철학을 정리하여 가족과 공유하세요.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 허무함을 느낍니다. 이유는 목표가 없기 때문입니다. 목표를 다시 설정하세요. 작은 목표라도 괜찮습니다. 목적이 있는 삶이 행복한 삶입니다. 목표를 가지면 삶은 훨씬 더 풍요로워집니다. 오늘 이야기한 5가지 자산을 기억하세요. 건강, 관계, 경험, 정신적 여유, 그리고 의미 있는 목표. 돈보다 더 중요한 것들입니다. 지금 당장 이 중 하나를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